아, 저희가 예전에 미끄럼틀을 설치했었잖아요. 정글짐 미끄럼틀이었는데 그거 당근 해버렸습니다. <laughs> 우노가 그것을 이제 부셔버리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어쩔 수 없이 당근을 할 수밖에 없었고, 저희보다 더 좋은 부시지 않는 그런 아기네 집에 간 것 같아요. 우노는 저렇게 놀고 있습니다. 혼자서 잘 놀아요. 우노가요 저렇게 컸어요. 우노야, 티라노사우루스 렉스, 난 최고 사냥꾼. 티라노 틀어주세요. 티라노. 티라노를 틀기 위해서 지금 파란색 책을 뽑았어요. 오른쪽 두 번째거든요.
왜 꼬마 돈가스가 두 개 나왔지?
티라노사우루스 렉스를 틀어줬어요. 오늘 앉아봐. 아. 내가 누군지 맞춰봐요. 뾰족뾰족 얼굴에 뿔이 세 개. <laughs> 이야. 자, 오늘 그러면은 또 한 맞춰보기. 안킬로 앞으로 쿵, 쿵, 쾅, 쾅 틀어주세요. 안킬로, 안킬로사우루스. <laughs> 티라노도 무섭지 않아. 쿵쿵쿵 쿵쿵쿵 땅을 파보자. 쿵쿵쿵 쿵쿵쿵. 슈퍼 박치기왕 파키케팔로사우루스 틀어주세요. 스 두껍고 단단한 머리뼈 볼링공만큼 단단해. 나는야 가장 단단한 공룡. 아. 준, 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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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그거 주는 거야 아빠한테? 음, 아, 아, 풀 나한테 준 거 알아 지금? 부추?
어, 어, 나한테도 주줘.
입속에다 막 털어 넣는다?
어, 뭐를?
입속에다가 부추를 그냥 털어 넣어. 와.
냠냠냠냠. 아.
냠냠냠냠.
지금 일곱 시인데 다섯 시 오십 분에 일어나서 이렇게 놀고 있어요. 어린이집 가고 나서부터는 밤잠이 한 열 시간 조금 넘게로 늘어났거든요. 원래 평균 아홉 시간 정도 자는데 오니까 이번 주부터 갑자기 아홉 시간도 안 자네요. 조금 힘드네. 오랜만에 어? 다섯 시대 일어나니까 이제 조금 힘드네. 한 육 개월 이전에는 다섯 시에도 잘 일어났는데 그 이후에는 다섯 시에 잘 안 일어났는데 이제 여섯 시 막 다섯 시 이렇게 일어나네. 은호 어린이 왜 거기 올라가세요? 지금 자고 일어나서 은호는 약간 하의실종 상태예요. 똥 쌌어? 어. 원래 책상 의자를 산 게 되게 오래됐는데 이제 앉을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꺼내봤어요. 지금 은호가 세 시간 가까이 자가지고 좀 비몽사몽해요. 아, 그거 뭐 먹어? 뭐 드세요? 근데 원래 방에 책상이 있어야 된다고 하거든요. 아, 쉽지가 않네. 쉽지가 않아. 뭐 침대 놓고 뭐 교구장 놓고 하면 치-, 책상을 놓을 공간이 있을까? 아이고! 이게 위험해, 이게. 이렇게, 이, 이런다니까? 아직 똥 싸는 중이야? 미안해. 엄마 똥 싸는 중인데 갈았네? 어, 어, 진짜 많이 썼다. 아이고, 이게 좋아? 냠냠냠냠. 지금 저는 은호를 데리고 한번 콩놀이 한번 해보려고요. 이것 보세요. 여기 있는 걸 이렇게 은호 해보세요.
아. 와, 노란 게 다 쏟아졌네. 어, 제가 원한 대로 안 노는 경우가 더 많죠. 원래 그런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저는 배웠어요. 어떠한 일이 있어도 아이의 노는 방식을 침해하면 안 돼요. 어른이 알고 있는 그 룰을 이제 천천히 알려주는 거지, 이거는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하면 아마 자신감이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창의력도 떨어지고. 여기저기에서 들은 걸 짬뽕시킨 제 생각인데, 그래서 어, 아이가 사용 방법과 다르게 놀더라도 그냥 그거, 그거를 존중해주라고 하더라고요. 애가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라고. 하지만 의도한 대로 놀아주겠지라는 생각을 항상 하고 항상 배신당하는 것 같아요. 커다란 사과가 금! 가사가사가사? 아, 좋은데? 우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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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적. 근데 참 사람이 웃긴 게 항상 예상을 못해. 어떻게 그러지? 맨날 맨날 항상 이런 패턴인데 내가 왜 맨날 이걸 까먹지? 이렇게 될 거라는 걸 까먹고 맨날 충격을 먹어요. 맞다 하면서 헉, 맞네. 맞네. 내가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놀 수도 있지라는 생각을 항상 어떻게 못하지? 나는 매번 매번 충격 먹어. 다음에 시도해보는 걸로. <laughs> 이게 제일 어린 아이들 거였는데 막 <laughs> 이렇게 놀아주세요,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어, 이렇게 할 땐 이렇게 하세요 하는 모든 방법들 사실 그렇게 고상하게 되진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했더니 갑자기 막 어, 애가 막 따라와줘. 난 그런 적이 없는 것 같아. 띠리르띠르 이렇게? 와, 잘했어 엄마? 엄마 잘했어? 와. 그래, 이 놀이도 사실은 제가 주도하면 안 되고 은호가 주도해야지. 내가 이렇게 시킨다고 하면 이건 놀이가 아니고 일이죠. 정말 이론적으로는 재밌었는데, 상상으로는 재밌었는데. 따라하는데? 힘이 많은 것 같아. 너는 힘이 많지? 뭔가 다 힘이 많아. 아, 진짜 뭔가 봐.
맛있어?
어머니 모든 걸 캐리하시네요. 그 가족의. <laughs> 이거? 와! <laughs> 예. 따다다다단 따다다다단. 응?
이렇게. 요즘 은호가 스티커 붙이는데 재미 들렸어요. 이거 처녀 시절이라고 해야 되나? 학창 시절에 모아놓은 스티커가 되게 많아요. 제가 다이어리 꾸미는 걸 좋아했거든요. 그래서 스티커를 사지 않아도 스티커가 진짜 많아요. 근데 그게 다 운호께 돼버렸네요. 네, 이렇게 처리할 수 있어서 얼마나 좋은지. 아까워가지고 버리지도 못하고 스티커가 진짜 많았거든요. 우와, 잘했어요. 너무 신기하지, 은호야? 이거는 이렇게 표정 있는 스티커를 애기들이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런 작은 스티커? 이건 지금 은호가 다 뗀 건데 다 떼서 다 붙였어요. <laughs> 야옹이를 은호는 응, 응애, 응애 라고 하고 사자를 뭐라고 했지? 어, 오우, 오우 이렇게 하고 은호랑 이렇게 스티커 놀이 하잖아요? 그럼 생각보다 애기들 스티커를 굉장히 빨리 소모해요. 스티커가 정말 많아야 돼요. 은호야, 이거는 우리 은호 토끼 인형이랑 비슷하게 생겼다, 그지? 저희 집은 진짜 지금이 제일 좋아요. 왜냐면 저희 봄이 시작되고부터 가을까지 이렇게 나무가 다 덮여 있어가지고 낮에는 여기가 보기가 되게 힘들어요. 잘 안 보여요. 근데 밤에는 아무래도 여기에 불이 켜져 있으니까 보일 것 같아서 밤에는 커튼을 치는데 이제 여기가 주목받지 않을 정도의 햇빛이 있을 때는 그냥 커튼을 이렇게 치고 살아요. 그런데 되게 힐링되는 거 있죠? <laughs> 집에 있어도. 은호 키우면서 이제 애가 뛰어봤자 얼마나 뛰겠어 했지만 엄청 얼마나 뛰더라고요. 그래서 일 층이 <laughs> 진짜 애기 키우면서는 일 층이 진짜 최고 좋은 것 같아요. 자, 잠깐만. 음. 은호야. 카메라 이렇게 화면에 자기 얼굴 보이니까 지금 엄청 웃는 거야. 너무 좋아? 이거 봐봐. 일로 와봐. 응? 은호 여기 있다. 응? <laughs> 애가 카메라 의식을 해요. 아, 맞아. 그리고 요즘 은호가 밥을 진짜 안 먹어가지고 분명히 엄니가 낳는데도 엄청 안 먹는 거예요, 밥을. 그래서 아니 도대체 왜 밥을 안 먹는 거야 이랬는데 지금 면을 엄청 먹더라고요. 면만 먹어요. 면, 빵 이런 것만 먹어. 오늘은 그래서 애기들 좋아하는 푸실리를 샀어요.
녹여둔 토마토, 여기 라구 소스. 제가 이유식을 은호 입맛을 찾아서 이것저것 해봤는데 항상 내 입맛에 맞아도 애기들은 먹-, 먹을 똥 망똥이라는 거, 그리고 간이 없어도, 간이 안 돼 있어도 맛있는 것들이 있어요. 간, 왜 고구마 같은 거 간 없어도 맛있잖아. 재료 본연의 맛, 그런 맛있는 것도 있, 있으니까 애기 거라서 간이 없으니까 맛이 없다? 이건 아니고 간이 없어도 맛있게끔 어떻게든 이유, 이유식을 한다면 노력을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안 그러면 애기들도 맛없어 하더라고요. 근데 정말 이렇게 열심히 만들었는데 안 먹을 때가 더 많으니까 조금 현타가 오긴 하죠. 뭐가 없네요. 이것밖에 없어. 그래도 이렇게 먹어야지 어떡해. 자, 이게 뭐야? 이걸로 먹어야 돼요. 누나 고마워 기다려줘서. 여기. 아. 먹어보자. 암냠냠. 암냠냠냠. 마음에 안 드나 봐요. 그럼 빵이라도 먹자. 아까 빵 되게 잘 먹었던데. 암냠. 암냠냠냠냠냠. 은호 드세요. 암냠냠냠. 은호가 너무 밥을 안 먹고 지금 완전 저녁이 돼서 은호 최애 음식 흰쌀밥을 꺼냈습니다. 여기 은호 아! 카메라 켜니까 또 안 먹어. 나 미치겠네. 아! 사실 이것도 원래 상 위에서 올려놓고 먹어야 되는데 이제 곧 자야 되는데 아 이거라도 줄까? 하고 그냥 데워봐서 한 입 주기 시작하니까 먹네요. 저도 이렇게 쌀밥만 먹이면 엄청 쉽죠. 이거 있지? 어? 그냥 우리가 먹는 밥 어? 그냥 데워주면 되는데 우리도 쌀밥만 먹이면 진짜 쉽지. 근데 쌀밥만 먹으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진짜 어떻게든 어? 좋아하는 거 찾아서 이렇게 이유식 해주는데 어김없이 흰쌀밥만 먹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이것도 시간만이 답이겠죠? 모든 건 시간이 답이던데 어? 아는데도 힘들어. 아는데 힘들어. 냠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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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았어.
펭귄 차렷! 펭귄 인사!
펭귄과 함께 즐거운 펭귄 댄스. 펭귄 차렷! 펭귄 인사! 오빠 지금 찍고 있지?
어.
오늘 지금 카메라 의식했어. 몰래 찍으라고. 재밌어? 링가 링가 링가. 우와! 링가 링가. 링가 링가. 이야!